미리 예고하는데 난 이따
정말입니다. 저는 무기상에 대해 모릅니다. 그 변이 무기들 전부 각기 다른 경로로 들어온 거예요. 저는 그 사람들 정말로 모릅니다.
그래. 내가 널 죽여주지. 군단도 토벌하겠어. 관리 감독자의 명령은 그 유산을 반드시 회수하고 또 MBCC에서 도망친 군단의 수감자를 죽이는 거야. 원래는 관리 감독자가 정보를 조작해서 MBCC의 그 신임 국장을 이용해서 이 일을 해결할 수 있었어. 그런데 그자가 말을 잘 안 듣는 것 같단 말이지.
변이 무기의 배후가 있다는 거 알아. 치안국이 그들과 연락을 취했다는 것도 알고 네 부하의 진술을 이미 어느 정도 받아놨어. 당분간 지원군도 더 없을 거지. 사실대로 털어놓지 그래, 펜스 씨. 내게 인내심이 남아있을 때 말이야.
하하, 이미 그 지경이라. 그럼 얘기해도 상관없겠군. 십몇 년 전에 이곳의 갱단은 제정신이 아니었어. 러스트 리버를 넘어 신성에 쳐들어가려는 자들이 수도 없이 많았지. 그때 난 지국장이었고 총국에서 대대적인 숙청 명령이 내려졌어. 내가 그걸 처리해야 했지. 어떤 대가를 감수하더라도 말이야. 그 숙청 명령과 함께 또 누군가가 사무실로 날 찾아왔는데 무기상을 한다는 남자였어. 그자가 말하길 그가 내 고민을 해결해 줄 수 있다고 했지. 무기상이 이미 여러 대규모 갱단의 무기 유통 경로를 장악하고 있으니 날 도와 갱단 세력의 균형을 맞출 수 있다고. 또 신디케이트 사람들이 괜히 신성에 가서 말썽을 피우게 하지 않게 서구에 잘 남아있게 할 방법이 있다고 했지. 그는 나에게 한 약속을 지켰어. 더 중요한 것은 돈 말고 다른 것을 원하지 않았고 시기를 틈타 신디케이트를 손에 넣지 않겠다고 한 것이었지. 게다가 영원히 배후에 숨어서 내가 필요할 때만 손을 쓰겠다고 약속했어. 서구의 문제가 마침내 해결될 수 있게 됐지. 마침내.
그자의 방법은 바로 신디케이트가 자신을 왕으로 여기게 하고 갱단들의 폭력적인 싸움을 부추겨 무기의 가치를 높이는 것이었지. 넌 이런 무기상을 통제하는 방식으로 최소 비용으로 신디케이트를 통제했군. 어차피 넌 일반인들이 죽든 살든 관심 없으니까. 명이 짧은 갱단의 왕에 비하면 이게 바로 신디케이트의 진정한 왕이네. 변이 무기가 창궐하게 될 것도 예상했던 건가?
해결할 거야. 내가 해결할 수 있지.
그 사람들 누구지? 어디에 있지? 도대체 뭘 하려는 거지?
하하, 내가 얘기해줬다고 쳐. 그자들을 찾고 나면 어쩔 건데? 조야, 당신은 늘 이런 식이야. 늘 새로운 적을 찾아 헤맨다고. 처음에는 갱단이었다가 이제는 변이 장사꾼. 그 다음은 누구지? 치안총국? 신성? 아니면 도시국가 전체? 이것들을 다 처치하면 당신네 신디케이트가 다시 좋아질까? <laughs> 아니, 자네는 파괴 말곤 그 어떤 변화도 가져오지 못해.
적어도 이 정도는 하지. 내 말에 대답해.
자네는 신디케이트의 구원자가 아니야. 모든 자신감은 자네가 가진 힘에서 나오지. 그런데 이 폭력 말고는 가진 게 하나도 없어. 당신은 그를 이기지 못해. 당신의 힘이 강대할수록 필연적으로 실패하게 되지. 수감자, 당신은 당신 자신을 이기지 못해.
네가 바로 저자의 배후군.
그래. 신디케이트의 주인이 바뀌었으니 선물을 하러 왔지.
절대 당신 손에 들어가게 두지 않아!
바로 그거야. 날 당신의 적으로 생각해.
이건 유산.
그래. 하나뿐이 아니지. 신디케이트는 더 많은 가치가 있어. 넌 가치가 있어. 싸우자, 조야. 가장 진실한 네 모습으로. 그들은 늘 당신을 갈망해왔어.